대용량 세탁기 추천, 삼성 vs LG. 삼성전자 그랑데 드럼 세탁기 WF21T6000KV는 세탁의 혁신을 가져다주는 제품입니다. 21kg의 대용량 덕분에 이불과 대량 세탁물도 쉽게 처리할 수 있어 가정에서의 세탁 스트레스를 확실히 줄여줍니다. 설치 과정 또한 매끄럽고 친절한 서비스로 고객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특히 세탁력에 감탄하며 과거 통돌이 세탁기와 비교할 때 확연한 차이를 느낀다고 전합니다. 부드럽고 뽀송뽀송하게 빨려 나오는 빨래는 그 자체로 기쁨을 안겨줍니다. 에너지 효율 1등급으로 경제적 부담도 덜어주며 스마트폰 연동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디자인은 블랙 캐비어 색상으로 고급스러움을 자아내며 소음이 적어 집안에서도 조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서비스까지 모든 면에서 뛰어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삼성전자의 믿음을 바탕으로 한 이 제품은 구매 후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LG전자 트롬 드럼 세탁기 FX24WS는 진정한 세탁의 혁신을 경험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사용자가 전하는 긍정적인 리뷰들은 이 제품의 뛰어난 세척력과 조용한 작동 소음에 대한 찬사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24kg의 대용량 통 덕분에 이불이나 큰 세탁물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 큰 도움이 됩니다. 디자인 역시 심플하면서 세련되어 주방이나 세탁실에 잘 어울리며 직관적인 조작 방식은 사용자 편의를 극대화합니다. 다양한 세탁 코스와 기능이 있어 개인 맞춤형 세탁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에너지 효율 1등급으로 경제적이며 설치 서비스 또한 신속하게 제공되어 구매 후 만족도가 더욱 높습니다. 세탁기의 모든 면에서 고객의 기대를 뛰어넘는 LG전자 트롬 드럼 세탁기 FX24WS, 당신의 삶에 새로운 편리함을 더해줄 이 혁신적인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삼성전자 그랑데 세탁기 WF24T8000KV는 대용량 24kg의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기존의 작은 세탁기에 비해 공간 활용과 세탁 효율성이 극대화되었죠. 특히 버블워시와 초강력 워터샷 기능 덕분에 세탁력이 뛰어나고 찌든 때도 말끔하게 제거됩니다. 사용자들은 세탁 시간이 단축되면서도 결과물의 만족도가 높아져 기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디자인 또한 고급스러워 인테리어에 잘 어울리며 소음이 적어 조용한 세탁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스마트폰 연동 기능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에너지 1등급으로 경제성까지 챙길 수 있어 실속 있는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삼성 그랑데 세탁기는 뛰어난 성능과 디자인, 편리한 기능으로 가정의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매일 사용하는 제품인 만큼 이 기회를 통해 스마트하고 쾌적한 세탁 라이프를 경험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